드라이 롤을, 이게 생머리 드라이 롤이에요. 일반인들은 이 파마머리를 이 생머리 롤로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돈모하고 이거하고 섞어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겠습니다. 근데 잘 보세요. 아주 돈모는 아주 뻑뻑해요. 드라이가 예쁘게 이렇게 매끄럽게 잘 나오는데 힘들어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가시롤, 이게 이런 롤로 사용하고, 생머리는 이거 생머리 롤이에요. 근데 제가 밑에는 이걸로 사용하고 위로는 이걸로 이게 가시롤로, 이게 돈모인데 촘촘한 돈모가 아니고 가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완전 돈모는 이 가시가 없어요. 삐죽삐죽한 게. 그러니까 저는 이거 두 개로 인해서 두 개로 이렇게 머리를 한번 드라이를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파마기가 없어서 드라이하기가 나빠요. 짧고. 근데 이걸로 매직으로 하면 아주 매끄럽게 예쁘게 잘 나오지만 그냥 여러분 오늘 드라이 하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라이를 이렇게 돌돌돌돌 말으면서 돌리는 거예요. 돌돌돌 말으면서. 그리고 이게 드라이가 이 살 쪽으로 가면 뜨거워요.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돌돌 돌돌돌. 뿌리를 이렇게 살려야 됩니다. 이렇게 머리를 탁 잡아서 올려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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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뿌리가 살아요. 그리고 금방 빼지 말고 하나 둘 셋 이 정도 뜸을 들입니다. 그래가지고서 이렇게 빼면 뿌리가 이렇게 팍 살아요. 네, 끝도 이렇게 매끄럽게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야지, 쑥 빼면 층이 나 보이니까 이렇게 드라이를 하면서 끝도 살살살 살살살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마기가 많은 머리는 이렇게 물을 적당히 이렇게 뿌려주고 해야 돼요. 안 그러면 머리가 부시시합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이렇게 살짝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드라이를 해야 예쁘지, 물기가 없이 드라이를 하면 부시시해요. 이게 물기를 살짝 이렇게 전, 젖게끔 해주세요.
머리를 뿌리를 살려야 돼요. 네, 들어 올리면서 너무 바짝 하지 않게 이렇게 피는 거예요. 파마기를. 어, 윤기도 나고 머리가 살기도 하고 하면서 예뻐요. 이 끝도 이게 잘 빼야 된다는 거 아시죠? 이렇게. 머리 이렇게 파마 머리를 드라이 잘못하면 부시시해요. 그러니까 부시시 안 하게 물도 촉촉히 하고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돌리면서 이런 식으로 합니다. 보이시죠? 끝이 이렇게 끝을 자꾸 돌돌돌 말으면서 어, 끝이 부시지 않게 자연스럽게 네. 이런 식으로. 뒷머리는 살리지만 옆머리는 살리면 어, 얼굴도 커 보이고 이렇게 붕붕하니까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옆머리는 죽일 겁니다. 옆머리는 뿌리를 안 살리고 매끄럽게 그냥 자연스럽게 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빼면 됩니다. 정수리는 머리를 살려야 예쁘니까 정수리는 뒤에도 이렇게 바람을 한번 넣어줘요. 그러면 뿌리가 잘 살아요. 이런 식으로 뜨겁지 않게 살이 안 나게끔 이런 식으로, 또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살죠? 그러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빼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하면 정수리가 잘 살죠. 드라이는 다른 데는 안 살려도 정수리는 좀 살아야 예쁘거든요.
앞머리도 자연스럽게 곱슬머리니까 이렇게 돌돌돌 말아가지고 빼면은 자연스럽고 예쁘게 나와요. 옆머리는 뿌리 안 살립니다. 그리고 끝에를 이런 식으로 잘 뜸들이면 더 예쁘게 잘 나와요. 네, 이런 식으로. 이 가르마, 가르마 사이가 너무 벌어지면 안 이쁘니까 최대한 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를 적당히 했어요. 이렇게 그냥 매끄럽지 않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드라이 안 한 것처럼 집에서 한 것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손으로 이렇게 빗질을 해줍니다. 손으로 빗질하고 죽여야 할 곳은 죽이고 살려야 할 곳은 살려가면서 이런 식으로 집에서 드라이해도 아주 세련된 머리가 나오겠죠?